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사와 재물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사한 뒤로 돈이 술술 들어온다거나 반대로 이상하게 지출이 많아지거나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긴 적 있으신가요? 이런 일들이 단순히 우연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바로 풍수지리적인 영향이 크기 때문인데요. 풍수에서는 이사를 단순히 장소를 옮기는 게 아니라 삶의 에너지를 새롭게 바꾸는 전환점이라고 봅니다. 집의 방향, 이사 날짜, 그리고 이사 후의 집안 배치까지. 이런 요소들이 우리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때론 재물운을 막는 장애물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2025년에 이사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부자 되는 이사 타이밍과 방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사 한 번으로 재물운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다면 한번 시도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이사라는 게 단순히 집을 옮기는 게 아니라 에너지의 흐름을 바꾸는 순간이라고 말씀드렸죠? 풍수지리에서는 집을 재물의 그릇으로 봅니다. 이 그릇이 얼마나 좋은 에너지를 담을 수 있느냐에 따라 재물운, 건강운, 심지어 인간관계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집의 방향. 두 번째는 이사 타이밍입니다. 집의 방향이 재물운을 불러오는 방향인지 아니면 기운이 막히는 방향인지를 먼저 확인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사하는 날짜도 중요한데 아무 날이나 이사하면 안 된다는 사실. 이사하는 날의 에너지가 새 집에 스며들기 때문에 좋은 날을 고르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2025년 언제 이사해야 재물운이 가장 강할까요? 2025년은 풍수적으로 보면 성장과 변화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이사 타이밍을 잘 잡으면 단순히 집이 바뀌는 게 아니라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좋은 이사 타이밍은 봄과 가을입니다. 봄 3월 5월 새로운 기운이 솟아오르는 시기로 재물운을 키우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가을 9월 10월 수확의 에너지가 강한 때로 안정된 재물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춘분 전후와 추분 전후가 에너지의 전환점이 되기 때문에 이 시기에 맞춰 이사하면 더욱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띠별로도 이사에 좋은 달이 다릅니다. 띠별 이사하기 좋은 달과 피해야 할 달을 뒤에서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다음으로 중요한 건 바로 집의 방향입니다. 풍수에서는 방향마다 각기 다른 에너지가 흐르는데요. 특히 재물운에 영향을 주는 방향들이 있습니다. 남동향. 재물운과 성장운을 동시에 끌어올릴 수 있는 방향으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남서향. 안정적인 재물운을 상징합니다. 갑작스러운 돈보다는 꾸준히 재산이 쌓이는 흐름을 만듭니다. 동향. 활력과 발전의 기운이 강해 승진이나 사업 확장에 좋은 방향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방향도 있습니다.
북서향. 가정 내 갈등이나 지출이 늘어날 수 있는 방향입니다. 정북향. 차가운 에너지가 강해서 재물운이 막힐 수 있으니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만약 집 방향이 바꿀 수 없는 상황이라면 거실이나 현관의 풍수 아이템을 활용해 에너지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관에 부엉이 인형을 두면 재물운을 지키는 효과가 있고 거실에 금전수를 두면 금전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사 당일에는 그냥 집만 옮기고 끝나는 게 아니라 풍수적으로 꼭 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의외로 재물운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첫 물품은 돈과 관련된 물건으로 이사할 때 첫 번째로 집에 들여놓는 물건은 재물을 상징해야 합니다. 지갑, 금속 제품 혹은 금전수를 첫 물건으로 들여놓으면 재물운이 쌓입니다. 쌀과 소금 뿌리기. 집안 구석에 소금을 살짝 뿌리고 쌀을 놓아두면 부정적인 기운을 막아주고 집안의 풍요의 기운을 채울 수 있습니다. 밝은 음악 틀기. 이사 당일 밝고 경쾌한 음악을 틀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집안에 퍼집니다. 이건 실제로 기분도 좋아져서 이사 스트레스도 줄어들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띠별 이사하기 좋은 달과 피해야 할 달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사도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띠마다 에너지의 흐름이 다르기 때문에 좋은 달에 이사를 해야 재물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쥐띠. 이사하기 좋은 달 3월, 7월, 10월. 봄과 가을의 기운이 쥐띠와 잘 맞아 재물운 상승. 피해야 할 달 5월, 11월. 기운이 불안정해 지출이 커질 수 있음. 소띠. 이사하기 좋은 달 4월, 9월, 12월. 안정된 에너지로 꾸준한 재물운 기대. 피해야 할 달 6월, 8월. 변화가 많은 시기로 예기치 않은 지출 주의. 호랑이띠. 이사하기 좋은 달 5월, 8월, 11월. 강한 기운과 잘 맞아 금전적 기회 상승. 피해야 할 달 4월, 10월. 인간관계나 금전 문제에 휘말릴 가능성. 토끼띠. 이사하기 좋은 달 3월, 6월, 9월. 가정운과 재물운이 동시에 상승하는 시기. 피해야 할 달 7월, 11월. 에너지 저하로 재물운의 영향. 용띠. 이사하기 좋은 달 2월, 5월, 10월. 강한 성장운으로 새로운 시작에 최적. 피해야 할 달 6월, 12월. 재물 손실 위험 증가. 뱀띠. 이사하기 좋은 달 4월, 7월, 9월. 숨겨진 재물운이 드러나는 시기. 피해야 할 달 3월, 11월. 재정적인 불안주의. 말띠. 이사하기 좋은 달 5월, 8월, 12월. 재물운 상승. 피해야 할 달 6월, 9월. 재물 지출이 커질 수 있는 달.
양띠. 이사하기 좋은 달 3월, 7월, 10월. 활기찬 에너지로 재물운 상승. 피해야 할 달 4월, 11월. 에너지 불균형으로 불필요한 지출. 원숭이띠. 이사하기 좋은 달 2월, 5월, 9월. 사업운과 재물운 모두 기대. 피해야 할 달 6월, 12월. 돈과 관련된 분쟁 가능성. 닭띠. 이사하기 좋은 달 4월, 8월, 10월. 부동산 관련 재물운 상승. 피해야 할 달 5월, 11월. 불안정한 에너지로 지출이 커질 수 있음. 개띠. 이사하기 좋은 달 3월, 6월, 9월. 인간관계와 재물운이 동시에 상승. 피해야 할 달 4월, 12월. 재물 손실 가능성. 돼지띠. 이사하기 좋은 달 5월, 7월, 11월. 재물운이 크게 열리는 시기. 피해야 할 달 6월, 10월. 금전 문제와의 충돌 가능성. 띠별로 좋은 달에 이사를 하되 음력 기준으로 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만약 부득이하게 피해야 할 달에 이사를 해야 한다면 풍수 아이템으로 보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현관에 황금돼지 장식품을 두거나 거실에 금전수를 배치하면 불안정한 기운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사 후에도 재물운을 꾸준히 유지하려면 몇 가지 관리법이 필요합니다. 현관에 밝은 조명 설치. 재물운은 밝은 곳으로 들어옵니다. 현관이 어두우면 돈이 들어오지 못하죠. 거실 중앙에 금전수. 집의 중심부에 놓으면 집안 전체의 금전운이 상승합니다. 부엌 관리. 부엌은 재물의 창고라고 불립니다. 부엌이 지저분하거나 어수선하면 돈이 새어나가기 쉬우니 늘 깔끔히 관리하세요. 여러분, 이사는 단순히 집을 옮기는 게 아니라 운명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사 타이밍과 방향, 그리고 풍수 팁들을 잘 활용하신다면 2025년엔 지금보다 훨씬 더 풍요로운 한 해가 되실 겁니다. 혹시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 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서 타이밍과 방향 꼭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부자 되는 길 꼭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기운이 가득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